타소니스에 접근 중인 프로토스 함선 수십 대의 신호가 잡힙니다. 가장 큰 저그 하이브를 똑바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놈들이 저그와 교전을 시작하면 연합이 빠져나갈지도 모르네. 사령관, 캐리건 중위에게 기동 타격대를 맡겨 프로토스와 교전하게. 레이너 대장과 듀코 장군은 사령선에 남도록.
이 행성 사람들을 모조리 저그 무리에게 팔아넘기더니 이젠 프로토스랑 붙으라는 겁니까? 게다가 캐리건을 지원도 없이 저기 내려보내겠다고요?
나는 캐리건이 프로토스를 능히 저지할 수 있다고 굳게 믿네.
이건 미친 짓이야. 캐리건 듣고 있어?
들었어. 난 내려갈 거야. 아큐트러스에게도 생각이 있겠지. 이제 와서 등을 돌릴 순 없어.
희한하군. 당신이 누구를 위해 목숨을 바칠 줄은 몰랐는데. 캐리건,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 이봐, 난 당신 과거를 알아. 나도 소문을 들었다고. 당신이 저그를 상대로 하는 실험의 일부였다는 거 알아. 맹스크가 나타나 당신을 구하기는 했어도 놈을 위해 이런 짓까지 할 필요는 없어. 나도 당신 여러 번 구했잖아.
지미, 갑옷을 걸친 기사 행세는 그만둬. 그게 어울릴 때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야. 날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. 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잘 아니까. 프로토스는 저그뿐만 아니라 행성을 통째로 파괴하고 말 거야. 난 알아. 왜냐하면 그냥 알 수 있어. 난 고스트잖아. 프로토스를 처리하고 나서 저그는 그때 생각할 거야. 아크튜러스도 결국 정신을 차릴 테고. 난 알아.
그 말이 맞길 바라지. 그럼 사냥 잘하라고.
목표 위치는?
나 기다리고 있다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아, 이 괴물들을 녹여버리자.
침착하게 사령관, 계획을 기억하게. 저그를 해쳐선 안 되네.
신호 수신 중.
여기는 캐리건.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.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요청은 무시한다. 돌아갈 준비해.
뭐라고요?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?
전 함대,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니스에서 퇴각한다.
본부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고 있는 거예요?
아크튜러스 이 나쁜 자식, 그러지 마.
업그레이드 완료.
끝났다. 항해사 함대 알려라. 궤도를 벗어난다. 당장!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령관님? 짐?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?